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8월 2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큰 폭의 하락, 나스닥 중심으로 마감이 됐다, 그죠? 일단은 인텔의 급락이 시장에 영향을 좀 많이 미쳤어요. 20%가 넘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일단 뭐 경기, 저때 뭐 저기 마감 보고에서도 누차 언급을 드렸다시피 금리 인하의 신호 자체는 경기가 둔화된다라는 쪽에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이 시장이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일단 그 우려가 이제 그 시장에 반영이 된 건데, 일단 그 추세적인 부분보다는 하락의 이유, 차익 실현의 이유를 찾기 위한 움직임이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그 전체 지수는 이 여파로 인해서 하락 조정일 텐데, 테마주 쪽으로서는 좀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자, 피해 보복 지시한 하메네이, 하마스 최고 사령관도 공습으로 7월 달에 이미 사망했다는 소식이고요. 중동 긴장에도 불구하고 국제유가는 2% 떨어졌는데 실질적 공급 영향은 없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일단 중동 긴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국제유가 관련한 이 흥구석유, 극동유화, 중앙에너비스 이런 쪽 같은 경우는 하락 조정 쪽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해운 쪽은 긴장 고조로 인해서 계속 운임지수가 올라가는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해운 쪽은 살아있겠네요. 방산주도 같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긴장 완화되나 정부 북한의 수혜 지원 제안했는데, 예, 바꿨습니까? 안 받지. 자, 인공지능 핵심 떠오른 실리콘 커패시터 관련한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오늘 그 이슈가 좀 될 것 같아요. 지수 빠져도 이 종목들은 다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일라이릴리의 당뇨약 마운자로 비만 환자 사용 가능, 국내 허가를 받았답니다. 요거 되게 비싸던데요. 30kg 빼는데 2천만 원 들어간다는데요. 자, 일단은 일동제약, 대원제약, 펩트론, 대봉엘에스 오늘 대원제약이 그 일라이릴리 관련주로 누차 이야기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봅니다. 실적 호조세 나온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정부의 TMF 제도 개선 착수인데 에스크로 도입한다는 소식, 며칠 전부터, 이틀 전부터 에스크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KG 이니시스가 급등을 하더니요. 이 관련주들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바이오 쪽으로 2차전지 시가총액 상위 1위가 이제 에코프로 쪽이었는데 그쪽이 알테오젠 어제 살짝 바뀌었다는 소식 장중에. 그래서 바이오 쪽 보도록 합니다. 거기다가 알츠하이머 치료제 도나네맙, 예, 일본 승인 심사 통과, 알츠하이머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철도 용지 개발 때 100층 지을 수 있다는 소식, 건설주 댐 관련주하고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비트코인 관련주 보도록 하고, 고양시에서 말라리아 환자 한 달 새 11명 발생, 그 다음에 코로나 환자 급증, 그리고 100일의 급증, 관련주 보도록 하고, 국제약품하고 현대약품이 제일 잘 움직인다, 그죠? 그 다음에 애플 관련주 보도록 하고, 그리고 블랙아웃 관련주 다음 주에 최대 위기 가운데입니다. 역대급 찜통더위, 예. 블랙아웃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열 폭염 관련해서 신일전자, 파세코 이런 쪽 같이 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오늘도 뭐 그러려니 하고 좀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성공 투자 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금요일이고요. 푹 쉬시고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